치매, 누구나 걱정되시죠? 하지만 일상 속 작은 습관만 잘 지켜도 예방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과학적으로 검증된 치매 안 걸리는 방법 다섯 가지 쉽게 알려드릴게요. 일. 햇빛 쬐기. 매일 천오백삼십 분 정도 햇빛을 쬐면 비타민 D가 생성됩니다. 비타민 D는 뇌세포 보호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. 실제로 비타민 D 수치가 낮으면 치매 위험이 높아진다는 연구도 있습니다. 특히 아침 햇살이 좋고 눈과 피부에 직접 닿을수록 효과가 커요. 하루 중 일 분은 꼭 실외에서 보내보세요. 이. 등푸른 생선 자주 먹기. 고등어, 연어, 참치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요. 이 성분은 뇌세포를 튼튼하게 하고 염증도 줄여줍니다. 일주일에 이십삼 번만 먹어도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돼요. 가능하면 구이나 조림보단 찜이나 회처럼 가볍게 조리하는 게 좋아요. 삼. 블랙커피 하루 한 잔. 카페인도 적당히 섭취하면 뇌를 각성시키고 기억력을 향상시켜줘요. 특히 블랙커피 한 잔은 알츠하이머 예방 효과가 있다는 연구도 있어요. 단, 설탕이나 프림은 최소화하고 하루 열두 잔이 적당합니다. 카페인에 민감한 분들은 오전 중에 마시는 걸 추천드려요. 사. 짜지 않은 음식과 채소 위주 식사. 나트륨을 많이 먹으면 고혈압과 뇌혈관 손상 위험이 커져요. 반대로 염분을 줄이고 채소과 일견과류를 자주 먹으면 혈관이 튼튼해지고 뇌 노화도 예방됩니다. 지중해식 식단이나 디에이에스에이치 식단처럼 자연식 위주의 식사가 치매 예방에 가장 좋습니다. 오. 충분한 수면. 잠자는 동안 뇌는 뇌 속 노폐물을 청소합니다. 수면 시간이 부족하거나 뒤죽박죽이면 이 청소 기능이 떨어져 치매 위험이 올라가요. 하루 칠십팔 시간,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이 중요해요. 특히 스마트폰이나 티비는 잠자기 일 시간 전부터 멀리하세요. 치매는 단번에 예방되는 게 아니라 매일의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지켜주는 건강입니다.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기억해 두셨다가 꼭 실천해 보세요. 햇빛 쬐기, 등푸른 생선, 블랙커피 한 잔, 짜지 않은 식사와 채소, 충분한 수면. 지금부터 시작하면 미래의 나를 지킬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.